말로 책 쓰는 법. 1. 책의 주제를 정한다. 2. 그 주제에 대해 말한다. 3. 15분 말하면 글 하나가 된다. 4. 15분 말을 40개 녹음한다. 5. 15 4 1010시간 말한다. 6. 녹음한 말을 글로 옮긴다. 7. 40개 글이면 책이 된다. 강원국 작가의 말입니다. 말을 모아 글로 쓰면 책이 됩니다. 하나의 주제에 관해 충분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인풋도 많아야겠죠. 기록, 메모, 저장, 아카이빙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쓸만하다 싶은 건 일단 다 모으세요. 잘 알아볼 수 있게 정리도 해두세요. 언제든 쉽게 찾아볼 수 있게요. 글쓰기, 책 쓰기에 훌륭한 곳간이 됩니다. 말하기를 좋아하고 말을 잘하시는 분은 이 방법을 참고해 책 쓰기에 도전해보세요. 하고자 하면 길이 보이고 방법이 보입니다. 안 하려 하면 핑계와 변명이 보일 뿐이죠. 오늘부터 시작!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 건필하세요.